로또 자주 구입하시나요? 저도 매주 희망찬 미래를 꿈꾸며 구입하는데요. 현실은 5,000원도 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국내 특허청으로부터 허가받은 로또 재추첨으로 다시 한번 행운을 잡아보세요. 물론 로또보다 당첨 금액은 적지만 매일매일 행운의 당첨자를 발표하니 당첨될 확률은 더더 높아지겠죠? 게다가 1등 당첨금은 무려 1,000만 원. 가입이나 까다로운 절차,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데 당첨되지 않는 로또로 다시 한번 추첨한다니 모르면 완전 손해 아닌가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자동으로 구매한 로또를 추첨해드리며 일요일은 수동, 자동 모두 추첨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첨금은 당첨자 수 n분의 1이며 당첨번호 확인은 유튜브 로또 재추첨으로 검색해주세요. 행운의 당첨자분들은 유튜브에 나와있는 이메일로 연락주시면 확인 후 바로 당첨금을 쏴드립니다. 유튜브 로또 재추첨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당첨 볼입니다. 자, 빨간색 볼 21번입니다. 첫 번째 당첨 번호는 21번. 자, 두 번째 당첨 번호 회색 볼 39번입니다. 두 번째 당첨 번호는 39번. 자, 세 번째 당첨 번호 파란색 볼 12번입니다. 세 번째 당첨 번호는 12번. 네 번째 당첨 번호 초록색 볼 43번입니다. 네 번째 당첨 번호 43번. 자, 다섯 번째 당첨 번호 빨간색 볼 30번입니다. 자, 여섯 번째 당첨 번호 자, 파란색 볼 14번입니다. 자, 당첨 번호입니다. 21번, 39번, 12번, 43번, 30번, 14번 축하드립니다.